오케이. 자, 그 다음 누구야? 재현인가?
As technology continues to develop, better methods for obtaining materials will undoubtedly emerge. 기술이 계속해서 발전함에 따라서 더 나은 방법들이 물질을 얻기 위한 의심할 여지 없이 나타날 것이다.
좋아요. 잘하셨어요. As 뭐뭐함에 따라서 라는 뜻이겠지. 접속사로 쓰였고 continue to 부정사. 계속해서 뭐뭐 하다라는 뜻인데 continue 같은 경우는 지금 여기서 동사고 뒤에 to develop이 목적어로 쓰였는데 continue는 뒤에 to 부정사랑 동명사가 둘 다 올 수 있는 부분이라서 동사라서 목적어로 그래서 developing 써도 되죠. to develop 대신에. 그 목적어로 동명사 to 부정사 둘 다 쓰는 거 뭐 있었어? begin, start, continue 이렇게 되잖아. 그지?
네.
자, 기술이 계속해서 발달함에 따라서 더 나은 방법들이 주어네요. 뭘 위한? 물질들을 획득하기 위한 더 나은 기술들이 will 이하가 동사네요. 그죠? Undoubtedly. 의심할 여지 없이 등장할 것이다. 자, undoubtedly 의심할 여지 없이 확실히 이런 뜻이야. Certainly 뭐 또 뭐 있어? Absolutely 뭐 이렇게. 에이, 적지 말자. For sure 뭐 이런 거 있잖아. 그지?
네.
응. 오케이. 그 다음에 이번에는 off earth manufacturing 되네요. Off earth. Off는 뭐뭐를 떠나서 이런 뜻이거든요. 그래서 지구를 떠난 상태의 떠나서 하는 어떤 manufacturing 하면은 제조를 말하죠. 제조업.
네.
오케이. Off earth manufacturing 나고요. Being on the International Space Station is a unique experience. Being이 동명사 주어입니다. 그죠? 있는 것, 가보는 것이라고 해석해두고요. 국제 우주 기지, 국제 우주 정거장이라고 해석되고 약자로 ISS. 나름 그 분야의 사람들은 뭐 ISS라는 말밖에 안 쓰겠죠, 약자로. 자, 국제 우주 정거장에 있다라는 것은 unique한, 독특한 경험이다 이렇게 되네요. 그 다음.
Astronauts live and work in microgravity, floating around instead of walking. 우주 비행사들은 산다, 그리고 일한다. 극미 중력 상태에서 떠다니며 걸어다니는 것 대신에.
그렇지. 그렇지. 잘했어. 그래서 우주 비행사들이 live and work in microgravity. 극미중력, 극미중력. 왜 극미중력이야? 우주선이라서?
우주가 무중력이잖아.
없잖아요. 네.
근데 우주선 왜 극미중력이야?
똑같
무중력이 존재가 안 하니까요.
아, 완벽한 무중력은 또 없어?
네.
아이, 나 딸이 수학 안 맞네, 나랑.
아, 수학 진짜.
그렇군. 아하. 오, 알았어. 자, 오, floating이야 그건가요? 분사구문이겠죠. 뭐뭐 하면서 해석되잖아요, 그죠? 분사구문. 뭘로 바꿀 거야? As?
As they.
They float.
그치. As they float 이렇게 되겠네, 그치? 자, float around 떠다니며 산다는 얘기. 떠다니고 있으면서 instead of walking 걷는 것 대신에. 이때 walking은 전치사 뒤에 쓰였기 때문에 얘는 동명사입니다. 자, 윤지 그 다음.
<clears throat> 저예요?
너가 했니? 그럼 재현이.
네.
Researchers get to see Earth from a completely new perspective and they get to work on important scientific research in conditions that are different from Earth's.
네?
연구자들은 지구를 보게 된다.
맞아. get to 부정사 별거 없어. Get to 부정사나 아니면 come to 부정사 대신 쓸 수 있거든. 둘 다 뭐뭐 하게 되다라는 뜻이야. 네. 연구자들은 이게 우주 비행을 우주 연구를 나간 그 사람들은 연구자들은 지구를 보게 돼요. 계속.
완전히 새로운 시각에서.
And 세모 그리고 그리고
그리고 그들은 일하게 된다. 중요한 과학적인 연구를
연구 네.
연구를 하게 된다. 상황에서.
상황 컨디션 하면 상황 혹은 조건. 상황들이나 조건들이나 아무거나 어떤 that 앞에서 끊었지. 뒤에서 앞으로 수식이고 that이 주관대잖아. 어떤 상황에서.
지구와 다른
상황에서. 이제 여기서 보시면 Earth라고 지금 얘가 정체가 제목이 뭘까요? Earth's가요. 소유 격일까요? 소유 대명사일까요?
소유격.
소유대명.
소유 대명사죠.
네.
<laughs> 그럼 얘는 뭘 지금 줄여서 적어놓은 거야? Earth 뒤에
지구의 조건.
Conditions.
그렇죠. conditions가 뒤에 없겠죠. 생략된 거겠죠. 그래서 Earth's conditions 지구에서의 상황 혹은 조건과는 다른 상황에서 중요한 과학적 연구를 하게 될 것이다. Work on 하면 뭐뭐에 힘쓰다 혹은 뭐뭐에 이제 집중해서 일하다 이런 뜻인데 노력하다라는 뜻인데 그러니까 해석을 자연스럽게 잘 하신 거예요. 중요한 과학적 연구를 하게 되겠다, 되게 하게 된다 이렇게 해석하시면 됩니다. 잘 하셨어요. 됐습니까? 넘어가도 됩니까? 그 다음.
선생님, 저 화장실 한 번만 갔다 와도 돼요?
요거 하나만 하고 갈까?
네.
너무 급해?
아, 괜찮습니다.
오케이.
Let's go.
쌤 빨리 할게. Many, many, many manufacturers are interested in manufacturing in space because the quality of a lot of products manufactured on Earth is influenced by temperature, pressure, radiation, and even the effects of gravity. 많은 제조업자들이 관심이 있다. 뭐에 관심이 있냐면 우주에서의 제조업에 관심이 있다. Because 왜냐하면 동그라미, because 동그라미. 자, because가 접속사라서 뒤에 주어 동사 완문이 나옵니다. Quality가 주어죠. Product 뒤에서 끊고 earth 뒤에서 다시 끊으면 is influenced가 동사구나라는 걸 알 수 있고. 자, 왜냐하면 품질, 많은 제품의 품질입니다. 지구에서 제조되는, 생산되는 품질이, 많은 제품의 품질이 영향을 받기 때문에. 뭐에 의해서? 어머, what the? What am I doing? 잠깐만 있어봐. 페이지가 훅 넘어가 버렸다. 어디 갔지? 유 심지어 됐다. 뭐에 영향을 받냐면 온도. 지금 지구의 상황이란 말이야. 지구에는 뭐가 있기 때문에 온도도 다르지. 압력 뭐라고 해야 되지? 압력도 있지. Radiation 방사선이 있지. 그리고 뭐도 있다, 심지어. 중력의 영향도 이런 것들에 의해서 영향을 받기 때문에 라고 했거든요.
중력.
Product랑 manufactured 사이에 주관대 플러스 비동사인 which are이 생략되고요. 잠깐.